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춘란의 고향입니다. 오늘도 애란인들의 반려식물인 명품 춘란 8품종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난초는 명명품 황산반화 능소화 종자목입니다. 황산반화 능소화 품종이고요. 짙은 황색의 산반무늬가 꽃잎 전체에 걸쳐 화려하게 발현되어지는 명품 산반화 능소화입니다. 아주 매력적인 산반화 능소화이고요. 화형이 풍만하고 봉심도 합배로서 아주 단정한 산반화입니다. 애란인들에게 꾸준한 인기를 가지고 있는 황산반화 능소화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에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10cm, 잎 폭은 0.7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네, 두 번째 난초는 명명품 호피반 호진 종자목입니다. 진청의 극황색 무늬가 아주 멋진 품종이고요. 작품성이 뛰어난 호피반 호진입니다. 세력받으면서 엽성이 더욱 발전되어지는 호피반 호진입니다. 꾸준한 인기 호피반 품종이고요. 무늬 발색이 잘 되어지는 멋진 호피반 종자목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에 양호하고요. 촉수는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3cm, 잎 폭은 0.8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7만원입니다.
네, 세 번째 난초는 입변 서호반 종자목입니다. 잎장마다 서호반 무늬가 멋진 우수 종자목이고요. 작품성 또한 우수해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서호반 종자목입니다. 세력이 늘어나면서 엽성과 무늬 발전이 기대되는 서호반 종자목입니다. 작품 만들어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 입변 서호반입니다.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11cm, 잎 폭은 0.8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7만원입니다. 네, 네 번째 난초는 입변 산반복륜 종자목입니다. 진녹의 엽성에 복륜 무늬가 멋진 난초이고요. 기부까지 깊게 들어있는 진녹과 복륜의 색 대비가 멋진 난초입니다. 잎과 꽃잎 가장자리에 화려하게 발현되어지는 국황색 복륜 무늬가 아름다운 복륜 종자목입니다. 농사용이나 작품용으로 추천드리는 입변 산반 복륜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0cm, 잎 폭은 0.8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7만원입니다. 네, 다섯 번째 난초는 서반 종자목입니다. 자운도 산채 출발이고요. 초세가 좋은 우수한 종자목입니다. 잎장마다 서반 무늬가 잘 녹아져 들어있는 품종이고요. 세력이 더해지면서 엽성과 무늬 발전이 많은 기대가 되어지는 난초입니다. 꽃과 여배를 동시에 기대해 봄직한 서반 종자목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3촉입니다. 잎 길이는 12cm, 잎 폭은 0.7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7만원입니다.
네, 여섯 번째 난초는 엽성 산반 종자목입니다. 광엽의 엽성에 산반 무늬가 잘 녹아져 들어있는 멋진 엽성 산반 종자목이고요. 꽃에 대한 기대가 많은 엽성 산반 종자목입니다. 엽성과 무늬 발전이 기대되는 산반 종자목입니다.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7cm, 잎 폭은 0.8cm입니다. 제안드린 가격은 9만원입니다. 네, 일곱 번째 난초는 엽성 중투 종자목입니다. 진청의 녹대비가 아주 멋진 우수 품종이고요. 세력 받아가면서 엽성이 많은 발전을 하고 있는 무명 중투 종자목입니다. 극황색 무늬 대비가 매우 우수한 엽성 중투입니다. 작품 만들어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 무명 중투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15cm, 잎 폭은 0.9cm입니다. 제안드린 가격은 9만원입니다.
네, 마지막 여덟 번째 난초는 금계성 산반녹호 종자목입니다. 후육의 엽성에 금계 산반 무늬가 잘 녹아져 들어있는 멋진 산반녹호 종자목이고요. 잎장마다 금계 산반 무늬가 멋진 종자목입니다. 세력이 좋아지면서 무늬와 엽성이 많은 발전을 기대케 하는 산반녹호 종자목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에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22cm, 잎 폭은 0.9cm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15만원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춘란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